히트맨 갑니다. 오늘은 누굴 죽여 볼까요? 주말부터 사람을 죽이다니 좀 그렇지만 어쩔 수 있나 일인 것을 우리 에이전트 47의 일인 것을 오늘은 모로코로 떠납니다. <laughs> 어 미션 이 오늘 미션은 바로 어 길데드 케이지. 이 미션이 되겠네요. 그쵸? 음, 이때까지 지금 에피소드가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어... 프랑스 이태리, 그 다음에 모로코. 이번엔 모로코 차례예요. 음. 그럼 막 해야지. 잠깐만, 잠깐만요. 시작합니다. 우리의 오늘 목표는 어.. 어길드 아, 케이지 그리고 어.. 타겟은 레자 지덴 그 다음에 클로스 휴고 스트램백 이 두사람 처리하면 되는건가 한 브리핑 한번 들어보죠 좋은 날이죠 47 당신의 행선지는 민중걸기가 들끓어오르는 모로코의 마라켓입니다 목표물은 사설은행가 클라우스 스트란베리와 군장선 레자 자이단 목표물은 모로코의 약화된 정부를 전복시켜는 음모나음모를 꾸미는 두 사람이에요 스트란드베리는 전직 은행 CEO였어 모로코 시민들의 돈 수백만 달러어치를 비자금으로 횡령했습니다 끝내 투자, 사기의 죄목으로 재판정에 서긴 했죠. 하지만 오늘 아침, 극무장한 용병 한 무리가 스트럼 베리 제도소를 이송대로 빼돌렸고, 결국 다수의 경찰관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스트란베일이 현재 고국 스웨덴의 영사관에 피진에 있으며, 그걸 모르고 당구 인도하라는 요구를 부르짖는 성난 시위대 앞에 코앞에 한 직면한 셈이죠. 우리는 자에단 장군이 스트란베일의 탈출을 사주했다고 믿습니다. 대중을 분노케 하는 범국가적인 걸기를 야기시킨 뒤, 자에단 스스로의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알뜨뜨 해야 되는데, 여기 짤려, 여기잘랐는데 맞지 이런 내용. <laughs> 어 다른 줄이라고. <laughs> 어이, 왜 내려야 되는데 이거? <laughs> 어쨌든 그런 내용입니다. 추가로 <laughs> 제가 내린 다음에 다시 설명해 드리죠. 아이고 무명왕님께서 골프 선1 1 6 0 개를 스티커도 천 개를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귀요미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요 무명왕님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추가 브리핑 해드릴게요 음... 작전이 지일된 야전본부는 가까운 곳에 자리잡은 폐교이고 끈 한치의 의심 없이 걸기를 통해 라마트 정권의 힘을 잃을 거래 계약하고 있어요 참모진을 설득해 군사정변을 위한 만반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국가안보라는 명목으로 말이에요 우리의 의뢰주 건축도구 회사 해밀턴 로는 정부 계약이 어긋나 예상했던 이윤을 잃게 됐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쿠데타를 미연에 막길 원하시, 원하시죠 그를 위해 당신은 자유단의 반란군을 무력화 시켜야 돼요 그리고 걸기가 이 이상 진전이 된다면 이중 계약으로 할 필요가 있겠죠 이곳은 명백한 전치적 화약고입니다47 부디 조심하세요 국가의 운명 경각에 달했습니다 영. 경각에 달했다 정말 위험하구만 내가 국가를 그럼, 살려야 한다 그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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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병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좀해 달라고? 아나 읽기만 해서 뭐래요? 예. 뭐 누가 클라우드가 뭐뭐 뭐, 걸기 뭐라는지. <목소리> 뭐라고? 뭐 뭐라, 무명왕님이 선 줬다고? <laughs> 그거밖에 기억이 안나 오케이 okay, 행운을 빌지 드디어 모로코에 잠입했습니다 제가 저 타겟을 해치워야만 이 국가에 안전을 도모할 수 있다 이 모로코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 많아요 어디지? 다행이야 He 는 안전한 곳 n He 아 s a man. He 경찰 뭐야 군대 있죠. 모솔이 김 꼈다고. 효. 이쪽 한번 가볼까. h 어? 이 사람인가? 오 v 리티 리버링 어, 실패하면 끝이냐고? 아니에요. 이건 에피소드 3라서 시토리뭔 어, 소리야 이거. 스티커 116개 묻혔다고 아우 무명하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가지 암살 방법 있는데 어 오픈 시스템 어... 따라가살 수가 있습니다 필드, H, Q 라이브 <목소리> 나이트 어부 어부? 쫓아가 보자 뭔지 시샘에서 암살한다고? 비꼬지 <목소리> 마라 너네도 모르잖아 영어 어? 아니 설명을 하든가 얘 쫓아가면 돼뭐 여러가지 뭐 있을 것이야 죽일 수 있는 도구가 그냥 총으로 쏴도 되고 뭐 저번에, 저번 에피소드에선 골프공 터뜨려서 죽였죠? 폭탄 골프공. 지금 응? 이거 없애버릴 수 있는데? 기다려봐. 일단 여기 위에 올라가보자. 뭐가 있나? 이쪽으로 아마 안전하게 잠입하는 길이 있지 않을까? 오케이, 옥상. 어? 나를 쳐다보는 남자가 있네요? 여기보시면은 컨트롤 누르면 타겟이 보입니다 저기 보인다 저기! 쫙기쪼그맣게 빨간색 보이죠? 저기야 일단 할아버지 노신사의 옷을 뺏어야겠습니다 탁! A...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이쪽으로 좀와주시네 당신의 옷이 필요하군요 근데 이아쇼씨 옷도 그냥 양복인데? 굳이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옷 갈아입고 이 할아버지 옷이 좀더 의심을 덜 사겠죠 그거 그 팔꿈치에 그것도 있네 이건 뭐지 저거? 저 꼬매는거? 노인 공격 그 다음에 이사람이 가지고 있던거 바로 헤드 마스터키 역시 이게 필요했구만 블랙 투 스쿨에 들어갈 수 있는 헤드 마스터키 요걸로 안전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스쿨이 어디야 근데 아백투 스쿨이구나 백투스쿨이면 스쿨 뒷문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맞죠? 학교, 학교 뒷문을 이제 내가 갈수 있게 됐어. 여기 학교 어디냐, 근데. 학교 가야 돼. 어. 어? 가자. 어, 블랙스코드, 아, 죄송합니다. 어, 나도 모르게 자본주의 습성이 그만. 백투스쿨. 아, 대충이야. 똑같은 비잖아. 응? 블랙스코드 할 생각이 그만. 영어가 안 되면 뭐요 오케 이 아, 여기다 Hey, mister. 네. who are you? t e l 아! him? I'll t h e hell are you? Oh, I told you. Excuse me. Who is that? w h 턴티드 너를 사랑해 주겠다. 어디가서 주면서 어? 총 맞은 거 같아. 괜찮아. 살살 맞아. 안 비켜. 관광객들은 빠지라고. 여기 있다. 이 녀석 이야 쉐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다 지나야 돼. 아! 다시 갈게요. 주말 한정 암살이 아니기 때문에 실패해도 됩니다. 왜 걸렸죠? 할아버지, 어디 벗으는가 봐. 어? 백투더 스쿨로 가야 되는데. 어, Father. 아 빠다 아얘 아빠 He's 빠던가 보다 있다. 아빠 양복 <목> 입고 있으니까어 의심하는 거구나. 인체에 <목> 없을 <재밌는 목> 때 나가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목> 아버지한테 잘 말하고 그냥 키만 갖고 오면 안 될까? 아저 아저씨한테? 아니요. 주말 함정 아니고 정식 에피소드예요. 주말 함정이면 실패하면 끝이라서. <laughs> 게다 이것도 안 뜨죠. 주말 함정은 저기 어디 있는지 안 뜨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저번 주말함정 10%밖에 성공 못했대드만 자 아, 그럼 동전을 유도해서 돈만 훔칩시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였지? 장비 차는 거? 컨트롤이었나? 어, 장비가 안 나와 장비가 없나봐 어? 동전이 없어 어쩔 수 없구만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하! 돈만 가져가자 옷은 필요 없을, 없지 않을까? 바로 걸리던데 그냥 어, 저기 열쇠만 가져가 좋았다 음, 옷을 괜히 입어가지고 의심받았어 그쵸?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날 의심 안할거 아니야 백투더 스쿨로 가자 음? 관짝이는 넣어주고 가자고? 아 그럴 거 그랬나? 괜찮아 죽은 거 아니라서 헬로? 어어 여기 니네 집이야? 어 죄송합니다 나올게요 여기도 가도 되나? 어, 가도 될것같다 Sir, you can't just walk through here. 왜요? 음, 안 된대. 여기 가려면 뭐 저기 군대 옷을 입던지백투더 스쿨로 가야 돼백투더 스쿨. 학교로 돌아서 갑시다. 새로운 입장 루트로. 이쪽인가? 아니면 군인을 없앤 다음에 군인 옷을 입어도 되긴 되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어디 뭐 처리할 데가 없네. 여긴가? 백투더 스쿨? 여기 학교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학교 측이 너무 작음한데, 저거 빙 도는 건가 봐. 사람 진짜 많다. 군인들도 많이 돌아다니고. 와, 이번 작품은 이번 에피소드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요. 쓸데없이. 저돌아가왔뭐 곳곳에 군인들이 있어. 응? 어, 여기, 여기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야? 집었어 어... Why we fighting. 우리는 왜 싸워야 하나? 이것도 이제 없... 어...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난데요? 전단지 돌려서 폭동을 일으키는 건가? 어? 나와! 영어 잘하는 사람 나와 뭐래 어? 프린팅 스케줄 뭐래 쓰이안 <목소리가> 어, 일단 견범기라고? 뭐 접목이 있었어? 이쪽으로 이쪽도 막고 있네 아 도대체 백투 to 어디야? 어? 그냥 군인 옷 뺏어 입는 게겠는데와 이건 뭐짝알렸네 어? 응? 군인 옷 뺏어 입 어? 이거 뭐지 왜? 오토바이가 빛이 들어오지. 에어 hey, 크리트 오일 렉. 아 여기다 오일 가지고 오면 여기다 뭐 넣을 수 있네. 그래서 탈수 있나봐. 전화도 오게 할수 있고. 샷 키르큐트. 전화 오게 한 다음에 애들 이렇게 정신 팔리게 한 다음에 sorry, 가는 거지. 오케이. 그럼 그래, 저 관련된 템을 먹어야 돼. 그래야 이제 운동할 수 있어. 그다음에 옥수수에다 독물 수 있고요. <laughs> 아, 유 n 갑자기야 뭐야? 어? 어, 동네도 구경할까? 와, 여기 뭐야? 시장인가? 아니네, 데모하고 있나 본데. 야, 여기 전단지 돌려. 뭐 하는 거야? 저기 뭐 하지? 버스커, 버스커인가? 뭐지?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제로탄 <laughs> 뭐야? 어, 야, 춤추는데 뭐지? 데모하는 건가 봐. 여기 아니에요. 아. 여기가 거긴가 본데. 아, 이거, 야 백, 팩트 백 스쿨. 스쿨어 있어, 스쿨. 아, 이거 애들 엄청 많다. 이게 다 오브젝트잖아. 그쵸? 7 어, 정부 상대로. 지금 뭐, 걸기하고있다 그랬거든. 어, 라바트 정권이 어, 걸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쿠데타를 미연에 막길 원해. 어, 우리는 목표물은 사설은행과 클라우스 스트란베리, 군장성 레지자이다니고 모로코의 약하다 정보를 전복시켜 놓은 음어마 음모를 꾸리는 두 사람을 우리가 처리 해야 됩니다. 걔네가 쿠데타 일으켜서 모로코 정보를 먹으려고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걔를 두 명을 없애면 돼, 우리. 어? 우리 에이전트 45, 47이. 이렇이 축구 잘하는 것 같죠? 뭔 소리야 오케이 여기다 스와이프 카드 카드가 있어야 돼야 도대체 백투 스쿨 나 스쿨 키 얻었는데? 그건 필요도 없네 카드는 아마 군인이 갖고 있겠지? 나난 필요도 없어 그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쪽끼는 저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보자 몰래 들어가면 어떨까 떨었어. 와 들어왔어. 떨었어. 아, <laughs> 나다안 들킨 거 같은데? 어? 아보이아 어, 어. 걸렸네. 아예 예, 죄송합니다. 아 여기 아니네? 우리 집에 갈라 했네요. 관광객이라서요. 어? 어 괜찮은 거 같은데? 어떻게 <laughs> 어, 왜 그래? 아나 <laughs> 그래? 어, 괜찮은 줄 알았어. Okay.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일단 안에 들어가서 위치나 확인해보자. 어차피 다시 가야돼. 있... 지금 방금 잘하면 안 걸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챌린지 컴포넌트, 오케이. 여기 뭐 대사 관 같은데인가? 다시 갈게요. 오케이, 알았죠? 저기는 못 간다는걸. 아, 근데 된것 같은데, 안들긴것 같은데? 음? 빠딱! 한 방에 보내드리자. 할아버지 넣어놓자고? 오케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런 데에도 길이 있는데 뭐갈수 있을까? 못 가네. 아무튼 우리가 어, 스쿨키를 찾던지 아니면 다른 아이템을 찾아야 돼요. 카드를 찾던지. 아까 전에 왼쪽으로 갔으니까 이기 직진으로 한번 가볼게 <목소리> 뭐 <목소리> 보는 거야? 아 데모하는 거 보네 브레이킹 뉴스 난리 났어 지금 쿠데타 일어나려고 국가에 그래서 내가 두명 없애야 돼요 이 모로코의 안전을 위해서 <목소리> 비켜 학교는 어디 있느냐 응? 아 저기 학교 같아 여기 시장이고 저 앞에 여기 뭐지? 뭐야 이건 오, 명가게인가어 군복을 입 l 가 학교로 가야 l my u 다음에, i t e 아, 이루, you don't dig in there, 조 kunin. Good job. 템이 왜 없지? 근데 원래 탭기 나오면 템 나왔는데, 템이 없어. 어? 여기 딱 유도하는 거거든. 왜 노템이야? 이걸 거 던질 수밖에 일루와. Okay. 아니, 너 말고... 마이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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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옷은 필요 없어! <laughs> 아니 다른 다른 PC도 오네. 가라고요. 아동준은 어디서 먹어야겠다. 템이 하나도 없네. 그냥 지나가자. 여기도 여기도 봐봐. 여기도 왜졌어, 그죠? 여기야 여기서 하라는 거야 지금. 어? 여기서 군인 처리한 다음에 군인도 입은 다음에 나와서 거기 입장하라는 거죠 간다네요. 아아마도 계시네. 밝켜봐요 아, 아까 군이 있었는데 저기 온다 올 거야 아마. 아이 아줌마도 올것 같아요, 왠지 응? 군이 여기까지 온 오게 한 다음에 군인만 딱 사냥해야 되는데. 응? 아, 아, 왔다. <놀람> 아이 그루 튀기면 어떡 하냐. <놀람> 너무 세. 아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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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아앗! 안돼! 싸우면 안되는데! 아앗! 어, 사람들이 봤을까? 뭐야? 왜안 죽었어? 타앗! 하아 큰일났다, 소문 다남 야, 일로와 아, 봤을 것 같아, 민간인들이 호 괜찮아, 벨리 아닙니다 공무집퇴 중이에요 아, 나 헌티드다 흐흐흐흐이야 <laughs> <성친> <laughs> 서칭 중이면 1단계 아래거든. 요 여기서 트러블 이 일어났다. 무슨 일이지 하사. 여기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 오케이 멍청한 녀석이다. 오케이 서칭이 약간 1단계 경고 상태거든. 어우, 괜찮아 여기서 서칭만 풀리면 되거든. 어? 아니야 총은 안 돼. 총 가져가면 아니야 근데 군복 입어서 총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가자. 일단 이 느낌 그대로 가. 어? 몰랐어 야, 옷도안 들킨 것 같은데 그쵸 됐다. 이제 난 안심, 안심하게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아까 거기 그 군인들이 지키고 있던데, 두명 있죠. 글로 가면 돼. 저쪽에 경찰이 있어가지고, 휴가 나왔지. 아, 다시 총 가져가면 되겠지. 총 들면 걸릴 것 같은데, HX10 총 하나 들었습니다. 오케이, 난 군인이야. 이거 미군인가? 두고 안 해. 툭, 성. 미국은 뭐라고 뭐라고 하죠? 얘기 안 하던가? 됐다. 어, 간단하다. 여기서 바로 세이브 한번 가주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음... 여기다 해야겠다. 여기다가 세이브 한번 해주시고 옛설 yes, 그런다고? 이제 군인들 중에서. 어 하얀 색깔의 점으로 있는 애가 있어요. 얼굴 좀 알아보는 애들이 있어. 걔네들은 피해야 돼. 얼굴 알아보는 애들만 조심하면 안전하게 잠입할 수 있다. 그래 가지고 어스트란벨이라는 전직 은행 CEO랑 그다음에 군 장성 레장 레이단 이 둘을 끝장내면 모로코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국가 전복 전복을 막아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면을 뛰었어난솔저야솔저라도안 돼요. 진입금지라? 마이스 아임 솔저 가도 돼! 솔저라고 시끄러워 솔저야아 안되나보네 왜 안되지? 진입금지라서 일단 와 일단 가봐 여기 뭐..뭐야 여기 들어가 들어가 헌티드다 헌티드 <laughs> 들어가는데 안되는데 들어와서 뭐뭐있나라좀 보자 <laughs> 와 얼굴 다 알아본다 여기 어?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어? 지금 우리가 와왜 헌티드라서 이게 한세로다 뜨는건가요 우리가 지금 없셀첫 번째 타게 네, 저기 있거든요. 제가 아마 군산성인것 같은데 아, 은행에 있는 애들은 아까 전에 그 경찰 있는 데고 아, 뭐야 월차를 아, 봤네. 어 아, 저기 있네. 아, 오케이. 일단 일단 헌티드라 이거 옷을 갈아입어야 돼요. 뭐야 이미 날 찾고 있거든. 어 바로 아 막혔어. 여기 학교잖아. 여기 학교에이 녀석들 군인 녀석들 학교에 있었구나 우리가 백토키 먹었던데 여기 학교에 있어. 하이이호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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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